다른 사람의 눈치를 많이 막 볼 필요는 없다라는 거. 저는 그거. 그럼 지금으로부터는 교감이 되니 좋았던 점, 좋은 점, 승진의 장점 이런 것들을 좀 이야기할까 합니다. 일단은 교감으로 불린다는 거죠. 계속 누구누구 선생님 그랬다가 이제 관리자가 됐으니 이제 교감님 또는 교감 선생님 이렇게 불린다는 것 자체. 그리고 학교의 크고 작은 행사에 이제는 관리자로서 참석을 할 수 있는 어떤 위치의 변화가 생긴다는 것도 있고요. 일단 가장 큰 변화는 수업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사는 수업이 생명이니까 수업을 하는 게 당연한데 교감이 막상 되어보니 교감은 이제 수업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약간 업무 처리에 시간이 좀 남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남는다고 하니까 뭐 신문이나 보고 이렇게 커피나 마시고 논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 몰라서 말씀드리는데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수업을 하지 않으니까 좀 여유가 있겠지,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게 갖고 있는 업무 자체가 매우 이제 질적으로 보면은 매우 중한 업무로 바뀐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업무를 조금 뭐 날짜를 잘못 쓰고 무슨 아이들한테 전달을 잘못하고 그런 부분이 있다 그러면 그거는 바로 그 자리에서 수정이 가능하겠지만, 교감이 예를 들어서 어떤 선생님의 임용사항이라든지 인사사항에 대해서 잘못 기록하고 그걸 잘못 기록으로 남겨놓는다든지 절차를 잘못해가지고 채용을 했다든지 그러면 그거는 감사의 지적사항이 되는 것이고, 가령 요번에 이제 전보할 때, 학교를 이동할 때 선생님이 원하는 지역을 뭐 잘못 썼다든지 그러면 그분의 인생이 바뀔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스트레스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일을 할 때 내가 실수하면 내가 피해를 보면 그만이지만, 교감이 실수를 하게 되면 그 피해는 제3자인 다른 선생님이나 학교가 피해를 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스트레스가 이제 상당히 많은 거죠. 그러니까 그런 작업을 할 때 당연히 시간적인 여유가 필요합니다. 왜냐면 어떤 분을 어떻게 배치하고 어떤 일을 어떤 순서대로 할 것인지를 충분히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교감이 가만히 있는 것처럼 <laughs> 보이지만 사실은 그 머릿속은 너무너무 복잡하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점을 얘기해야 되는데 또 단점처럼 들릴 것 같아서 좀 죄송스럽긴 한데, 그래서 교감이 수업을 하지 않는 거는 장점이긴 하나 그 시간에 그에 걸맞는 상당한 질적인 무거움을 갖고 있는 업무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 근데 어떻게 보면 수업을 하지 않으니까 그런 업무를 이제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이죠.
또 그리고 승진을 하면 좋은 부분 중에 하나가, 그냥 제 경우는 그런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의 눈치를 많이 막 볼 필요는 없다라는 거. 저는 그것이 가장 큰 것 같은데, 아무리 학교가 민주적이고 자율적이고 뭐 이렇게 됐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평교사 입장에서는 교감 선생님이나 교장 선생님의 어떤 결재를 좀 지켜야 되는 부분, 또 동료 선생님들의 좀 분위기를 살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교감이 되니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자유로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교장 선생님의 허락이 나면 그 외의 것들은 제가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어떤 위임이나 전결 부분에 있어서 가질 수 있는 업무적인 또는 이제 업무 처리에 있어서의 융통성, 이런 부분을 제가 갖고 있다는 건 좋은 점이죠. 가령 예를 들어서 제가 예를 들어서 체육대회를 한다. 그럼 체육대회를 어떻게 할까? 체육 부장님이 학년별로 합시다 이렇게 해서 기한을 해서 왔는데, 교감 선생님이 아, 그렇게 하지 말고 전체로 다 하세요 라고 했을 때는 체육부장 입장에서는 그 의견을 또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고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교감이 되니까 이제 그런 업무에 대해서 제가 평교사로 갖고 있을 때에 있는 생각을 조금 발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예를 들어서 저의 생각에는 전체가 체육대회 하는 것보다는 그냥 학년별로 체육대회 한 게 좋은 것 같은데 그냥 그렇게 진행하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하게 되면 그 제안이 부장님 사이에서 큰 혼란이 없거나 어려움이 없다면 받아들여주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서는 좀 말의 무게가 생겨서 제가 평소에 갖고 있던 교육적인 어떤 생각을 좀 실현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 있는 것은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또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외부에서 이제 저를 부를 때 교감 선생님이라고 좀 높여서 불러주는 부분, 교육청 장학사를 상대할 때도 예전에는 장학사님 하면서 저보다 한 단계 높은 사람인 것으로 생각했는데, 이제 막상 교감이 되어보니 결국은 전문직 하시는 분들도 교감 자격을 받아서 학교로 나올 때는 교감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간에 어떤 상호 좀 존중해 줄 수밖에 없는 입장이죠. 어떻게 보면 교감이 더 장학사보다는 선배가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교육청을 상대할 때도 좀 여유 있게 상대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은 좀 뭔가 달라진 부분이죠. 제가 좀 아쉬운 점과 또 장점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영상을 보시면서 또 승진을 준비하시거나 교감으로 또 관리자로 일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궁금하신 분들은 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떤 일이든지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단점을 더 중요하게 볼 거냐, 장점을 더 중요하게 볼 거냐에 따라서 내가 이제 어떻게 스탠스를 가져가는 것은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그 교직의 목표가 꼭 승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쩌다 보니까 저도 승진이 되긴 했지만 만약에 승진을 생각하고 계신 분이라 그러면은 지금까지 밟아온 길이 있으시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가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중간에 이제 포기하시거나 생각이 이제 달라져서 다른 길로 가시는 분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저는 절대로 잘못된 선택이거나 아쉬움이 남는 선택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정년퇴직 62세 하면 그 다음에 인생은 서로 똑같습니다. 교장으로 퇴임을 하나, 뭐 평교사로 퇴임을 하나, 어차피 동네 할아버지가 되거나 동네 할머니가 되는 건 똑같기 때문에 저는 그 이후의 삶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감이 되건 교장이 되건 평교사가 되건 내가 맡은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려고 애쓰고, 그런 내가 맡고 있는 지위 또는 직급에 걸맞게 그렇게 학교 생활하는 것이 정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두서없이 교감으로서의 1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담아드렸는데 차마 못다한 이야기도 좀 있습니다. 그 이야기들은 또 나중에 기회가 될 때 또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3년 이제 입학식, 취업식 다 끝나고 새학기가 시작이 돼서 새 학교에 아마 적응들이 다 거의 이제 어느 정도 정착이 되어 가고 있을 텐데요. 주말 잘 쉬시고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다음 주부터 더욱더 건강한 그런 학교 생활이 되시기 바라고요. 모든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교직원분들의 화창한 또 봄날을 기대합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